누구 남은 거죠, 지금? 이거 유튜브 각인데?
Nope. Nope.
와! 와, 졸업, 졸업. 자.
Nope.
<laughs> 1대1이야, 1대1.
Nope.
어! 이겨야 돼요! 블랙이. 아! 아!
Nope.
아!
영화야! 일로 와. 왕중왕전 하자.
Nope.
어, 뭐야, 여기! 아니, 엄청 못 넣었어.
Nope.
아!
Nope.
와! 도진이 형, 백이야, 백보드, 백보드, 백보드.
블랙 창피하다.
됐다. 와! 킹!
Nope.
이야, 자, 왕중왕전 시작합니다.
아이고, 형민이 형 말고 땀을 치겠다.
자, 왕중왕전.
Nope.
아! 서든 데스죠? 왕중왕전.
Nope.
와!
Nope.
와! 자. 어.
그렇지, 머리가 처음 먼저 던졌잖아.
어! 꼴찌, 꼴찌.
가서 보여주세요.
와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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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뛰어, 뛰어, 뛰어! 팀은 하나야! 팀은 하나야! 그래! 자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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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뛰어, 뛰어! 아니에요. 하나야, 하나! 우리는 하나야!
어떻게 했는데?
자, 새신랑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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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왜 미리 떴어? <laughs> 너 왜 미리. 와. 가자!
빨리 빨리 뛰어! 어! 백차! 백차! 백차 뭐야? 백차는 좀 심한데, 왕복인데. 백차 원래 왕복인데. 왕복 두 번인데, 원래.
원래는 있는 사람 될 때까지 되는 거야.
오케이. 아, 축하합니다, 핑크.
색깔은 상호 협의하시면 됩니다. 뭐가 좋고. 아무거나 가져가주세요.
랜덤 박스입니다, 랜덤 박스.
나 노란색 마음에 들었어.
아, 나 초록색. 이건.
결혼자도 이런 재미있는 와. 맛있게 드세요.
아, 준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